네, 안녕하십니까. 신장로입니다. 오늘은 뭐 그냥 주행 영상을 찍고 있어요. 아, 여기는 지금 그 우리 지역의 바닷가 쪽 수산항 요트 마리나 시설이 있고 낚시꾼들이 많이 찾는 곳이죠. 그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제는 겨울이 다 갔나 봐요. 바람이 부는 거 보니까. 이제 곧 따뜻한 봄날이 올 것 같아요. 오른쪽에 솔비치, 저기 오른쪽에 숙소가 보이는 곳이 저기 그 양양 솔비치입니다. 숙소가 유명한 곳이죠. 모 연예인이 여기서 결혼식을 올려서 그때부터 많이 알려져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조금 인기가 조금 시들어지는 듯 하는데도 사람이 많이 옵니다. 방 잡기가 어렵고요. 명절이, 명절이 우리 지역만 그런가 아니면 다른 지역도 다 마찬가지인지 모르겠어요. 명절 때문에 손님이 너무 없네요.
메밀국수.
지금 여기 지나가는 길이, 여기 지금 이 길이 겨울에는 아주 위험한 길이에요. 여기 그늘이라 눈이 오거나 뭐 그러면 항상 얼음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사고가 많이 나죠. 시골 풍경이 어떻습니까? 도시에 계신 우리 어, 저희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 거의 대부분 그 기사님들이죠. 택시를 운전하고 계시는 종사님들, 종사자님들.
오른쪽에, 오른쪽에가 남대천 하구인데 지금 이 시기에 그 한계령 너머 원통 인제 그 역 너머에 계신 조사님들이 이 남대천 하구에 황어 민장대 낚시하러 많이 오십니다. 민장대 찌낚시. 아, 재밌죠? 손맛이 좋아요. 민장대 찌낚시. 근데 이 지역 주민들은 황어를 잘 안 잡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역 너머에 계신 분들은 황어도 되게 좋아합니다. 우리 지역에는 그 어족 자원이 풍부해서 그렇나, 아무튼 별로 뭐 맛이 덜하다 그래서 잘 안 잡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봄이 되면 많이 올라올 텐데요, 황어가. 해무침을 해 먹으면 맛있어요, 황어도. 근데 황어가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아서 그, 그 생선을 가지고 어떤 그 수익이 창출할 수 있는 걸 개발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고기는 되게 많아요, 진짜. 뭐 옛날에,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많이 잡아서 뭐 집에 키우는 강아지를 삶아줄 정도로 경운기로 실어 나르고 막 그랬으니까요. 이제, 이제는 그렇게 잡질 않죠, 아예. 많이 올라올, 때로 올라올 때는, 하천에 때로 올라올 때는 완전 장관이에요, 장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뭐 이런 데 보면 지역의 주민이 홍보하려고 동영상을 찍어서 그 올린 것들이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황어 동영상 이렇게 치면. 또 인근에, 인근에 휴유, 휴유암이라는 절이 있는데 그 절에 가면 지금은 아마 없을 텐데 겨울이 지나고 나면 그 방생하는 곳 거기서 관광객들이 먹이를 주니까 황어가 떼를 지어서 어디 가지도 않고 걔네들이 계속 거기만 놀더라고요. 그것도 장관입니다. 동호해변에 솔비, 솔비치 옆에 동호해변 손님 모셔다 드리고 양양읍으로 빈차로 이동하는 중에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아, 우리 지역은 그 도시처럼 손님이 계속 연결되질 않아요. 왜냐면 이, 이 읍내권에만 손님이 거의 계시기 때문에 모셔다 드리고 다시 빈 차로 와서 또 모셔다 드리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시골이 도시보단 요금이 더 비싸야 하는데 요번에 요금 오를 때 얼마나 오를지 걱정입니다. 서울 정, 서울, 서울만큼은 올라와야 되는데 서울보다 더 오르든지. 요금이 올라, 저는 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금이 고급 교통에 걸맞는 요금으로. 하루에 뭐 열 탕을 뛰어야 되면 다섯, 다섯 탕만 뛰어도 똑같은 수입이 되니까 그 요금이 오르면 나쁜 손님들이 좀 걸러지겠죠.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이용하는 사람들, 갑질하는 사람들. 그렇습니다. 아, 지루하네요. 손님이 좀 있어야 덜 심심하고 덜 지루하고 좀 움직여야 되는데. 남은 시간 많이 보십시오. 예, 또, 또 뵙겠습니다.